우리산부인과 슬기로운 이용 가이드 수술입원 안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인천 우리산부인과입니다. 내원객들의 편리한 이용과 환자분들의 빠른 쾌유를 바라며 수술에 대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주차는 노상주차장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수술 입원에 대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수술 전 주의사항은 미리 안내받은 안내문을 숙지하고 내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금식시간, 복용약, 준비물품 등 주의사항을 준수합니다. 접수 후 진료실로 이동하여 진료를 봅니다. 진료 후 수납처에서 문진표 작성과 병실을 배정받습니다. 6층 병동으로 안내받습니다. 병실로 이동하여 환자복으로 환복합니다. 간호사의 설명을 듣고 입원 약정서, 비급여 동의서, 마취 동의서 등 동의서를 작성합니다. 수술 전 처치를 받습니다. 3층 수술실로 이동하여 수술 대기실에서 대기합니다. 수술이 끝나면 회복실로 이동합니다. 수술 후 1시간에서 2시간 회복 경과를 봅니다. 병동병실로 이동하여 안정을 취합니다. 수술이 9시 첫 타임일 경우에는 1층 접수 없이 바로 병동 6층으로 안내받습니다. 응급수술인 경우 3층 수술실로 바로 입원하게 됩니다. 인천 우리산부인과는 입원 생활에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내원객들의 편안한 이용 및 환자분들의 빠른 쾌유를 바랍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